짧고 쉽게 집중해서 딱 10분씩만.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는다.
아, 진짜 이번에 또 우리 교회에서 구호찬양 경연대회를 한대. 아, 진짜 하기 싫어 죽겠다니까. 아, 나 이번에 안 할 거야. 나 드라마 볼 거야. 드라마 놓치지 안 할 거예요. 드라마 보러 가야지.
올해 구호찬양대회도 그런 핑계로 넘어갈 거야? 그 이후 유치하고 우스운 거 알지? 짧고 쉽게 딱 10분씩만 연습하면서 반복 또 반복. 그러면 입에서 찬양이 툭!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너희 셀리더도 포기하지 않는다. 야, 너도 1등 할 수 있어.
잠깐! 오늘 우리 셀 1등 해볼까?
구호 찬양대회, 구호 찬양대회, 모두 다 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. 10월 21일, 10월 21일, 모두 다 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.
10월 21일 구호 찬양대회에서 야!
놀자!